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윗과 밧세바 이야기 세 번째입니다. 사무엘서에 기록된 다윗과 밧세바 이야기는 세부 사항들을 생략함으로써 독자들이 상상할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예를 들어 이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밧세바가 무엇을 생각하고 느꼈는지 전혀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 안에서 밧세바의 의지적인 행동은 임신했을 때 다윗에게 그 사실을 알린 것과 남편 우리아가 죽었을 때 소리내어 울었다는 언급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밧세바를 다윗의 욕망에 기꺼이 참여한 영리한 기회주의자로 보고 다른 사람들은 강력한 왕권에 의해서 희생당한 여자로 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밧세바가 다윗을 유혹했다고 비난합니다. 밧세바를 유혹하는 여자로 보는 견해는 성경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영웅인 다윗이 처참하게 넘어진 것에 대해서 누군가 비난할 대상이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사건의 충격을 완화하기 위한 또 다른 왜곡된 시도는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로맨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레고리 펙과 수잔 헤이워드가 주연한 다윗과 밧세바라는 영화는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두 사람의 로맨스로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아는 자기 아내에게는 관심이 없는 군인으로 다윗은 많은 여자들이 있지만 진정으로 사랑하는 여자는 없는 고독한 왕으로 밧세바는 남편에게서는 여자로서 사랑을 받지 못하지만 다윗에게서 참된 사랑을 찾는 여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서가 제시하는 사실은 로맨스가 아닙니다. 다윗은 밧세바의 임신 사실을 알기 전까지 지속적인 관계를 맺을 생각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임신 사실을 알고 나서도 우리아를 밧세바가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로 만들려는 공작을 꾸몄습니다. 그러면 밧세바가 다윗을 유혹했다는 그 견해를 한번 살펴볼까요? 밧세바 마음속 동기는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은 밧세바를 비난하시지 않습니다. 더구나 밧세바의 목욕은 평범한 씻음이 아니었어요. 전통적인 해석은 밧세바의 목욕을 4절에서 말하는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했다는 언급과 연결시켜서 생리로 인한 부정함을 씻는 정결의식이었다고 이해합니다. 동시에 이러한 해석은 밧세바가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가 다윗임을 명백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해석에 의하면 밧세바는 생리로 인한 7일간의 부정이 끝나는 날 저녁에 정결의식을 수행하였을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밧세바는 율법에 따라서 정확한 시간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따라서 적어도 밧세바가 일부러 다윗을 유혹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밧세바가 다윗의 요구에 기꺼이 동의하고 두 사람의 합의에 의한 간음을 저질렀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까? 편의상 다윗이 간음죄를 지었다고 말하는데 엄밀하게 말하면 간음이란 남녀 상호 동의하에 성관계를 갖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묘사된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다윗 쪽에서의 일방적인 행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주어로 나오는 동사 취하다와 눕다라는 동사는 단순한 성관계를 의미할 수도 있지만 동일한 단어가 창세기 디나 사건에서는 강간으로 번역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밧세바가 다윗의 성적 요구를 거부하려 했다는 증거를 제시하지 않기 때문에 밧세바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밧세바가 기꺼이 참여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밧세바에게 아이가 없는 것으로 보아서 밧세바는 아마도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쯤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성격이 아비가일처럼 당차고 용기 있고 총명한 여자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 말이 없는 것으로 보아서 강력한 왕 앞에서 겁먹은 젊은 여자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밧세바에게 성폭행을 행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까? 다윗과 밧세바 사건의 경우에는 암논과 다말을 이야기할 때와 다르게 묘사합니다. 암논과 다말의 경우에는 암논의 물리적인 폭력이 있었고 다말의 저항이 분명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과 밧세바 이야기는 다윗이 물리적인 폭력을 행했다는 말이 없고 밧세바가 저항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물리적인 의미에서의 성폭행이 아니고 왕이라는 권력에 의한 폭력으로 이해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아무도 밧세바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다윗만을 책망하십니다. 신명기 22장 22절 29절에 따르면 남자만 죄가 있고 남자만 죽어야 한다면 그 사건은 간음이 아니고 성폭행입니다. 나단의 비유에서 밧세바는 힘없고 죄 없는 어린 암양으로 비유되고 우리아는 큰 부자에게 애지중지하던 암양을 빼앗긴 가난한 주인으로 묘사됩니다.
정리하면 밧세바는 권력 남용에 의한 무고한 희생자였고 다윗의 범죄는 성범죄의 형태로 행해진 권력 남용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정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권력을 남용했고 그 다음에는 그 죄를 덮기 위해서 권력을 남용하여 무고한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밧세바 사건은 후대의 독자들과 해석자들만 왜곡하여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 안에도 왜곡된 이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아가 죽은 다음에 요압이 다윗에게 보낸 전갈에 나타납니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짐에 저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요압은 아비멜렉이 한 여인에 의해 불명예스럽게 죽었듯이 우리아도 한 여인 때문에 죽어야 했다는 것을 넌지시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압의 말에는 우리아를 죽이라는 왕의 명령에는 여인이 연루되어 있을 것이라는 요압의 의심이 암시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보면 밧세바는 우리아의 죽음의 원인이며 다윗도 밧세바 때문에 위험에 처해 있는 희생자입니다. 밧세바는 실제로는 희생자인데도 요압이 다윗에게 보낸 전갈 속에서는 가해자처럼 보입니다. 다윗과 밧세바 이야기 안에서 밧세바는 그녀의 성격을 드러낼 만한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밧세바가 어떤 캐릭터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미갈이나 아비가일의 경우에는 나름대로 어떤 캐릭터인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다윗의 여자 중에서 중요한 인물인 미갈, 아비가일, 밧세바 중에서 아내로서의 역할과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허락받은 인물은 밧세바뿐입니다. 아내로서의 밧세바는 수동적이고 말이 없지만 어머니로서의 밧세바는 중요한 역할을 해냅니다. 열왕기상 1장 2장에 나오는 솔로몬의 어머니로서의 밧세바는 아들을 위해서 투쟁합니다. 물론 왕위 계승 이야기 안에서도 밧세바는 주도적으로 행동했다기보다는 선지자 나단의 조언에 따라서 행동하긴 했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훌륭하게 해냅니다. 나이가 많아서 기력이 없어진 다윗 왕 앞에서 헌신적인 어머니로서의 역할뿐만 아니고 유창한 말로 다윗을 설득하고 상황 판단이 정확한 정치가로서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까지는 아들을 보호하려는 어머니로서의 밧세바의 행동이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런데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요구하는 이야기 안에서 밧세바의 행동은 밧세바가 어떤 인물인지 혼란하게 만듭니다. 다윗은 늙어서 기력이 없을 때까지도 공식적으로 후계자를 지명하지 않았습니다. 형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왕위 계승서열 1위가 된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정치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아도니야의 모의가 나단과 밧세바의 활약으로 실패하고 솔로몬이 다윗의 후계자가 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아도니야는 밧세바에게 와서 다윗을 시중들었던 아비삭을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솔로몬에게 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밧세바는 아도니야의 요청대로 솔로몬에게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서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청합니다. 이때 솔로몬은 아도니야는 나의 형이니 그를 위해서 왕권도 구하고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위하여도 구하라고 격앙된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죽이고 제사장 아비아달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닐 때부터 함께 고생했던 점을 고려해서 죽이지는 않고 제사장직을 파면하고 고향으로 쫓아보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요압은 야훼의 장막으로 도망쳐서 제단뿔을 잡았지만 솔로몬은 용병대장 브나야를 보내서 요압을 죽입니다. 솔로몬이 제단뿔을 잡았던 요압을 죽일 수 있었던 명분은 요압이 평화시에 사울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과 유다의 군사령관이었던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죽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솔로몬은 자기의 정적이었던 아도니야와 그를 지지하던 요압과 아비아달을 제거합니다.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던 시도가 실패했을 때 아도니야는 제단뿔을 잡고 목숨을 살려달라고 솔로몬에게 요청했습니다. 그때 솔로몬은 지금은 살려주지만 앞으로 아도니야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을 것이라고 선언했었습니다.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요구한 일은 솔로몬에게 아도니야를 제거할 명분을 제공한 셈입니다. 그 당시 관습에 의하면 선왕의 아내나 첩을 차지하는 것은 오직 새로운 왕에게만 허락된 합법적인 권리였습니다. 따라서 신하가 선왕의 여자를 요구하는 것은 반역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비삭이 다윗의 아내나 첩으로 간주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가 제기됩니다. 다윗이 아비삭과 동침하지 않았다는 언급은 동침할 수도 있는 관계였음을 전제합니다. 무엇보다도 솔로몬의 반응은 분명히 아비삭을 다윗의 여자로 인정하고 아도니야가 여전히 왕권에 대한 야심을 갖고 있다고 확신했음을 보여줍니다. 다윗 왕의 아내로 궁중에서 20년 가까이 살았던 밧세바가 이와 같은 사실을 알지 못해서 좋은 뜻으로 솔로몬에게 건의했다고 생각해야 할까요? 아니면 자기 아들 솔로몬의 왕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아도니야와 그의 일당을 제거할 명분을 솔로몬에게 준 것일까요? 만일 밧세바가 덕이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면 왕실의 어른으로서 아도니야에게 아비삭을 단념하고 조용히 지내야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권면했을 것입니다. 밧세바의 동기가 무엇이든 간에 밧세바의 요청은 솔로몬에게 아도니야를 제거할 명분을 준 것은 틀림없습니다. 또 다른 차원에서 밧세바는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어떠한 훈계를 했을까 궁금합니다. 솔로몬이 많은 아내를 두고 그 아내들 중 다수가 이방인이어서 솔로몬의 노년에 우상을 숭배하게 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여인에 대한 정욕으로 인해서 죄를 지은 결과가 어떠했는지 그 과정을 지켜보았던 밧세바가 솔로몬에게 합당한 훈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어머니의 훈계를 저버린 것인지 궁금합니다. 여전히 밧세바는 선명하게 이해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